자, 진선미를 추구하고 있는 바보나라, 예, 착하고 참되고 아름답고 맛있는 것을 추구하고 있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 그리고 네, 반갑습니다.
바보청입니다. 네.
자, 오늘 잠에서 깨어나면요, 바보도사 저의 그 카톡에는요 난리가 나 있습니다.
네. 네.
매일매일 전 세계 전국에서 좋은 글과 또 좋은 다단계와 그 다음에 또 좋은 종교와, 그러니까 제 전화번호가 이제 오픈이 된 지 1년 6개월이 지나면서요, 많은 분들이 뭐 예수님을 믿읍시다 하는 그런 영상서부터 뭐 어떤 뭐 코인 다단계나 뭐 전자화폐나 막 그런 거서부터 도사님 제가 되게 재밌는 돈 버는 거 뭐 어떤 사람은 전화해서 닭 소리를 자기가 잘 낸다고 하면서 <laughs> 하면서 어떤 사람은 천부경 노래를 홍익이강 천부경 막 이렇게 부르고, 진짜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저한테 일어나는데요.
네.
근데 그 중에서는 또 주옥과 같은 옥석과 같은 아주 보물들도 또 발견하게 됩니다.
네. 네.
그 중에서 그게 뭐였냐면요, 오늘 잘났음을 이야기하되 잘난 척 하지 마라, 이런 아름다운 문구가 전달이 됐습니다.
아, 아름다운 문구.
네, 근데요, 그거를 이제 딱 보고 또 여러 가지 카톡 내용을 확인한 후 문자, 그리고 구독자가 얼마나 늘었는지, 또 바보나라의 수익은 유튜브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한 후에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 그걸 봤어요. 글쎄, 법보다 잘난 사람들. <laughs> 법보다 잘난 사람들.
법보다. 네.
이런 사람들이라는 문구를 봤습니다. 법보다 잘난 사람들, 유전무죄, 무전유죄, 지강헌. 기억하시죠?
네.
이경우 바보청님은 그때 16살 때인가요?
그쯤 됐나요?
꽤 오래전 일이에요.
네네.
예, 그 유전무죄, 무전유죄, 예. 법이란 것은 누구한테나 똑같은 잣대를 대야 되잖아요.
네.
근데 법보다 잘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누굴까요?
아, 누굴까요?
둘 중에 하나예요. 법을 진짜 많이 어겨가지고 그 법 조항을 다 달달 외운 사람들.
네.
그리고 법을 만드는 사람들.
아,
<laughs> 학교 갔다 온다고 그러잖아요. 깜빵 갔다 오는 사람들을.
네네.
예, 거기 가면요, 야, 너 뭐해서 들어왔어? 그러면 예, 제가요 마누라가 바람 펴가지고 한 대 쳤더니 폭행미 뭐 해가지고, 그럼 야 그거 6개월형 받았지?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너 뭐 3개월만 살고 나가겠다. 거기 가면은요 판사들이 다 판사예요, 재수들이.
오, 판사보다 더 형을 잘 때려요.
예, 어떤 사람들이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사기치고 들었네, 야 너 그거 몇 년 살겠네, 그러면서 그 사기치는 기술을 서로 가르쳐줍니다. <laughs> 네, 어쨌든 교도소는 또 하나의 그런 학교인데요.
우와.
많은 사건 사고를 치면서 서로서로 배워가죠.
네. 근데 법을 만들면서 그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법을 잘 피해갑니다.
네.
안 그렇겠어요?
법을 아니까.
예. 적군이 쳐들어오는 그 함정을 파는 사람들은요, 쳐들어갈 때, 그 적국을 쳐들어갈 때 잘 알아요.
네.
함정을 파본 사람들.
맞아요.
법을 만든 사람들은 법을 잘 아는데 법보다 잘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죠?
네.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 법을 교묘히 법의 그 사각지대를 이용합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되죠? 모르는 약자가 당해요.
이용하기. 네.
이 경우 바보총리님도 법대로 해서 지금 손해보고 있습니까?
아,
법대로 해서 지금 망하고 있습니까?
아, 지금이요?
네.
지금 저는 법적인 거에 좀 많이 연료가 돼 있죠.
예. <laughs> 이 법이 은근하게 사기친 놈들을 더 보호해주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죠?
그걸 느끼고 있어요. 지금 법을 그 계속 이제 진행하면서, 아, 이게 법이 사기 당한 사람보다 친 사람한테 유리하게 돼 있구나.
네. 예. 예. 왜냐면 그 어떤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요, 남을 속이려는 사람들은 그거에 관련된 관련 법규를 먼저 다 사전조사를 해봅니다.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아, 호구 하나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사건을 치고, 이런 것들이 대부분 개돈 떠먹는 개주, 그 다음에 다단계에서 사기 쳐먹고 도망가는 해외로 튀는 먹튀들, 그 다음에 불법 스포츠 토토 먹튀 업주들, 그런 사람들은 그 관련법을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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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지금 소름 돋는 상황이 벌어지네요.
네.
네.
근데 악어 입을 이렇게 딱 벌리고 있다가 거기 하나 걸리면 당한 사람이 바보죠, 사실.
아,
그래서 지금 바보나라에 와 계시잖아요. <laughs> 예, <laughs> 바보저기들.
맞아요. 저도 당해서 지금 <laughs> 되게,
예, 40년간 여기저기서 엄청 당하고, 그 바보나라에 와서 또 당하려고 온 게 아니라 나처럼 살면 바보처럼 진짜 당할 수가 있다.
네네네.
그래서 당한 그 선례들을 많은 선한 사람들한테 똑같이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고통을 지혜로 승화시키는 성인 군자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이거를 보고 바로 살신성인이라고 그러죠.
아, 제가 지금 살신성인을 하고 있나요?
예, 살신성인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 뭔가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근데 중요한 건요, 똑같은 걸 두 번 당하면, 한 번 당하면 순수하고 순진하고 착해서 당한 거지만, 똑같은 일을 두 번 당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네. 네. 그 바보,
<laughs> 바보라도 당하는 거니까요.
네.
똑같은 일 두 번 당하지 않게 다단계 연구 우리 잘해야 되고요.
네. 네.
여자 연구 잘해야 되고요.
네.
사이비 연구 잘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우리는 잘해야 돼요.
네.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가정이 올바르게 평화롭게 화목하게 이루어갈 수 있는지도 우리는 다 연구를 해서 우리의 경험을 모든 전 세계 인류한테 퍼뜨려 주자고요.
그럽시다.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하지 말아야 되죠.
그렇게 합시다. 네.
뭘 해야 될지 말아야 되죠?
우리는 세 가지.
세 가지. 아는 척, 있는 척, 잘난 척, 멋있는 척.
아는 척, 있는 척, 잘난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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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네, 진짜 많이 알면요, 많이 알면 아는 척을 안 해도 티가 나요. 그죠?
티가 나죠.
많이 있는 사람들 암만 없는 척 하려고 해도 그 몸과 행동과 언어에서 나오는 그 여유로움이 티가 납니다.
납니다.
예, 잘난 사람은요, 지가 잘났다고 안 해도 옆에서 부러운 눈빛으로 이렇게 존경하는 눈빛으로 쳐다봐요. 근데 꼭 잊지 않고 못 배우고 어설피 배우고 어설피 있는 사람들이 있는 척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척은요, 짜잔, 자, 척자 보이죠? 예, 척은요, 결론적으로 이거는 내치다. 네, 내치다. 이게 도끼 근처거든요. 도끼로 이 장작을 탁 쳐봐요. 도끼로 장작을 딱 쳐봐요. 그럼 어떻게 되죠? 갈라져요. 네? 갈라지면 어떻게 되죠? 그냥 쪼개져요. 분리가 되는 거예요. 있는 척, 잘난 척, 아는 척 하는 사람들 주변에 사람 많은 거 본 적 있어요?
없죠.
있더라고요.
있어요?
예. 근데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꼴을 보는지 알아요, 나중에?
뭔가 피해당하나요?
저 새끼를, 저놈을 믿었는데, 저 사람을 믿었는데 사기당했네. 저 사람을 믿고 따랐는데 내 것만 다 빨렸네. 어? 그런 꼴 납니다.
아,
예. 척하는 사람들 주변에는 이상하게 사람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서로 승자 없는 게임으로 끝마침을 맺히더라고요.
아,
예. 그러니 우리 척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척을 하지 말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따단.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는 내칠척이고요. 이거는 자척입니다. 자. 예, 한 척, 두 척 하죠? 뭐 삼국지나 그런 데 보면 6척짜리 거인이 나타났다 하면요, 6, 3, 18에서 180cm 거인입니다.
네. 오,
이경호님 6척 거인이에요.
아, 그래요?
180cm잖아요.
육척.
예.
네.
그래서 이건 자척으로서 영어로는 룰러. 예. 한마디로 무슨 기준을 정해놓은 겁니다. 네.
네.
바보나라에도 기준을 정해놨죠.
네.
바보나라 단톡방에서 뭐 허경영 총재 뭐 잘났네, 뭐 대단하네. 아니 그렇게 잘나고 대단하신 분이 왜 돈을 받아요?
돈 받죠?
그죠? 예.
네네.
진정 스승님 대단하시네. 뭐 무슨 스님 대단하시네. 무슨 금파 대단하시네 하는 사람들 왜 이렇게 돈을 받냐고요.
아,
그렇게 잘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돈을 받아요?
네.
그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세상이 이 모양 이 꼴 될 때까지 어떻게 하신 겁니까?
이런 식으로 나가면 칭찬교답지가 않겠죠. 예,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진정스승님, 그 다음에 허경영 총재님, 그 다음에 무당금파, 그 밖에 법륜스님 진짜 잘하고 계세요. 도울 김용옥, 뭐 김동길 교수님, 그 밖에 뭐 진중권 교수서부터 뭐 난다긴다 하는 그런 입담꾼들 있죠.
네.
그 밖에 많은 정치인들 잘하고 계십니다.
네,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하고 계시니까 자기가 잘났다, 자기가 다 한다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네네.
그거는 잘난 척이라고요.
네네. 네.
예, 잘났음을 이야기하되 잘난 척은 하지 말라. 예, 그거 결국에는 자기 하는 거 얘기하는 거 다 해놓고서 돈 받으면요, 장사 아닙니까 그거?
네. 아,
예? 결국엔 장사꾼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끝그림이 좋으면 결국에는 무엇인가를 이루는 과정이었음을 우리는 존경하고 경외하고 칭송해 드릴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발 끝그림을 진정 정법 가족과 그 다음에 허경영 총재, 그 밖에 법륜스님이나 그 다음에 좀 난다긴다 하는 뭐 무당 금파나 그런 분들 제발 좀 끝모습이 진짜 서민들을 위하고 진짜 인간을 사랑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었으면, 그 그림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바라볼 거죠?
그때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예, 바보들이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
바보들이, 우리 바보들이 바라보겠습니다.
예. 우리는요, 진짜 아는 거 별로 없고요.
네네.
가진 거 별로 없고, 법도 잘 몰라요, 사실.
네.
법 없이 살아요, 우리.
서민이죠, 서민. 맞아요.
그죠?
네네네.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또 김순진 교수님 오셨습니다. 예, 법 없이 사시는 분. 네.
네네.
<laughs> 예, 이런 사람들이 지금 하나하나 바로 잡아 나가려고 이 바보나라를 만들었고 320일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켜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우리의 역할은 그거예요.
네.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지켜보는 거.
그래서요.
그 사람이 한 얘기, 내뱉은 공약 잘 지키고 있나.
칭찬하면서 지켜봅시다. 네.
문재인 대통령 우리가 지켜볼 겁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네.
두 눈으로 똑바로 지켜보겠습니다.
네. 뭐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잘못한다고 봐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죠?
잘못하면은 봐주는 거 없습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 우표, 기념우표 살려고 우체국 갔다가 분당 서현역 우체국 갔다가 허탕 쳤죠.
허탕 쳤죠?
책임지세요, 문재인 대통령.
책임지세요. <laughs>
<laughs> 예, 우리는 노력합니다.
네.
성실 앞에는 장사가 없어요.
장사 없죠.
예, 근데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바르게 성실해야 된다고. 그 이경우 법무총리님이 영국 갔다 와서 한 얘기 아닌가요?
어떻게 알았죠?
한 우물을 파되 올바른 우물을 파라.
어떻게 알았죠? 올바른 우물을 파야 돼요. 맞아요.
예. <laughs>
올바르지 않으면은 30년을 파도 헛우물이 되더라고요.
네.
헛우물.
<laughs> 몸소 깨달은, 예.
정확히 알았습니다. 정확히.
<laughs> 예. 그러려면요, 자신이 어떤 우물을 어떻게 파고 있는지 많은 사람한테 보여주고, 예? 그 사람들이 이렇게 지적을 해줍니다. 아, 오른쪽으로 삐뚤었는데 왼쪽으로 삐뚤었는데 그러면은 참고를 해서 이렇게 투명되고 진실되게, 네, 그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네네. 맞아요.
고집펴서 노서 입각하는 늙은지가 솥불에 들어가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은 더 이상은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노서 네. 네네네.
네, 2017년도 이후에 바보나라가 건국된 이후에 하나하나씩 바로 잡아 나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예, 바보나라는 절대 잘난 척하지 않습니다.
네.
절대 있는 척하지 않고요. 절대 아는 척하지 않습니다.
네.
모든 소통의 통로를 열어놨고요. 그 유튜브 채널에 그 밑에 다 댓글을 달게 해놨습니다. 댓글을 막지를 않아요.
네.
대단하죠?
네네.
예. 그리고 바보도사 전화번호도 이렇게 공개합니다. 바보나라에서 뭔가를 잘못하고 있으면 따끔한 지적을 해주시고요. 또 잘하고 있으면 많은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바보도사의 전화번호는 010-4591-7222. 바보나라와 같이 합류하고 싶으신 분들은 성남시 신흥동 429번지 성산시티 건물 1층 신나라 8000원으로 놀러오세요.
네. 네, 놀러 오세요.
네. 네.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의 구호는 그거 하자고요.
어떤 구호 하죠?
한 사람의 꿈은 꿈에 끝나지만, 그리고 여러 사람이 꾸는 꿈은 현실로 이루어진다.
현실로 이루어진다.
예. 그리고 올바른 역사는 바로 알아야 된다.
그럽시다.
예. 그걸로 나가자고요.
이번엔 구호가 잘 맞겠죠?
네.
<laughs> 한 사람이 꾸는 꿈은 그렇지만 여럿이 꾸는 꿈은 현실로 이루어진다.
자, 시작. 한 사람이 꾸는 꿈은 꿈에 불과하지만 여럿이서 같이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 끝.
끝!
<laughs> 바로. <laughs>